케이드, 넌 사령관을 오래 알았지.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나?
내가 봤던 최악의 자발라는 대참사 직후였어. 그전에는 각성자의 눈에서 빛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걸 몰랐지. 그런데 이건, 이건 좀 다른 문제야. 두려워하고 있어. 이렇게 두려워하는 건 처음 봐. 이런 적은 없었지. 두려운 마음은 이해해. 나도 그러니까. 하지만 자발라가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에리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지. 두려움은 칼과 같다. 타인을 해칠 수도, 자신을 해칠 수도 있지. 하지만 칼집에 넣는다는 선택지도 있다.
그래. 이 산을 넘고 나면 그 누구도 두려움의 칼날에 상처 입지 않도록 만들자. 내 앞엔 굴복자들이 툭툭 튀어나오는데 너흰 괜찮아?
내가 감당 못할 일은 없다. 내 도움이 필요하면 그쪽으로 갈 테니까 언제든지 말해.
어허, 이거 봐라. 한판 붙었을 때 누가 이겼더라?
<laughs> 아, 그건 네가 갑자기 덤벼서 그랬던 거지.
어, 그래? 비겼다고 해두자고.
케이드와 이렇게 함께 있으니 애초에 어딜 간 적이 없었던 것처럼 느껴져요. 마치 여행자가 완벽한 화력팀을 다시 모으려 한 것 같아요.
그래, 널 만나서 반가운 건 사실이야. 하지만 여행자는 날 살려내기 전에 나한테 먼저 물어봤어야 하는 거 아니야?
케이드, 다시 출발하기 전에 할 말이 있다. 저쪽에서 보자.
오, 비밀 이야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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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난 뭐였죠?
나도 느꼈어, 꼬맹이. 여행자야. 목격자가 속을 파헤치고 있나 본데.
도움을 외치고 있는 거군.
잘 왔어. 지원이 필요했거든. 까마귀는 여행자가 날 살린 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말하고 싶은가 봐. 아이코라가 떠든 걸론 부족한가 보지.
여행자가 아니었다. 나였어. 내가 아함카라에게 소원을 빈 거다.
아함카라라고? 소원과 꿈을 끔찍한 악몽으로 뒤틀어버리는 그 용 말이야? 대체 왜 그런 정신 나간 짓을 한 거야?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내가 직접 이 일을 바로잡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기억이 나. 그래야만 했고, 그리고 차원문으로 뛰어들기 직전에 그 위대한 케이드 식스가 생각났지. 빛도 없고 고스트도 없이 총구를 마주하고도 두려움 없이 날 쳐다보던 모습이 그렇게 된 거다.
그런 거였군.
말했어야 했는데.
아니, 음, 일단은 우리만 아는 비밀로 하는 게 좋겠어. 아이코라랑 자발라는 아직 알면 안 돼. 적어도 지금은.
믿음이 필요하니까.
맞아. 난 마실 게 좀 필요하고. 곧 갈게, 수호자. 먼저 가. 이 백스들은 목격자의 추종자야. 태양 분파, 검은 정원의 광신자들과 똑같은 놈들이지.
검은 정원에 대해서라면 나도 안다. 왜 돌아온 건지에 대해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건 확실한가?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항상 그렇지. 집중해서 길이나 찾으라고.
이봐, 까마귀. 지금은 그냥 평범하게 느껴지는 걸 하고 싶은데. 백스를 날려버리는 거. 그런 거 말이야.
여행자는 널 버리지 않았다, 케이드. 빛을 사용할 수 없더라도 빛은 여전히 네 일부다. 빛이 없었다면 내 소원으로 널 되살릴 수도 없었겠지. 그러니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J'ai compris ton conscient.
있잖아, 내 고스트 썬댄스가 내게 처음으로 한 말 중 하나는 난 위대해질 수 있다는 거였어. 널 보면 썬댄스가 생각나. 조금은.
어떤 부분에서?
둘 다 골칫거리라는 점에서.
백스 정신을 찾았어요. 백스 정신이 이곳을 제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소자, 뭘 했는진 모르겠지만 벽 안에 있는 모든 걸 환하게 만든 것 같아.
다 쏴버려, 쏘자. 우리가 뒤에서 엄호할게. 금성에서 했었던 총격전이 생각나네. 사이클롭스 밑에 두 시간이나 끼어 있었거든.
지금 아주 즐거워 보이는데.
넌 안 재밌어?
굴복자와 백스가 후퇴하고 있어. 잘했다.
어마어마한 에너지 신호가 또 느껴지는데요. 고스트, 당신도 느껴져요?
네, 백스 정신은 이걸 감추고 있었던 거예요. 이쪽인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이랑 합류하기 전에 소원 얘기는 우리 둘만 아는 걸로 하자고 한 건 진심이야.
네 믿음을 배반하지 않을 거다, 케이드.
알아. 그냥 확인차 얘기하고 싶었어.
여기에요. 에너지 신호가 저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차들을 지나서 저기... 제가 당신을 찾았던 곳이에요. 여기서 당신 뼈를 찾았었죠, 수호자. 제가 처음 당신을 부활시킨 곳이요. 모든 것이 여기서 시작됐어요. 이 균열로부터 강렬한 빛이 치솟고 있어요.
그 빛, 그게 이곳의 예전 모습이야. 순수하고 강력한 영속적인 황금빛 느낌, 승리의 패를 쥐고 있을 때 느끼는 그 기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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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은 잠깐, 굴복자, 굴복자가 오고 있어요. 수호자, 녀석들에게 여행자가 준 선물을 보여주세요. 그 에너지는, 그건 단순한 빛이 아니었어요. 여행자였어요.
케이드, 봤나? 여행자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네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야, 신입. 눈치만 좀 더 있으면 좋겠는데, 뭐, 나도 비슷하겠지만. 명상을 해보라는 아이코라 말을 들을 걸 그랬나? 저 잡음을 뚫을 수만 있다면.
여행자와 통신할 수 있을 것 같나?
그 비슷한 거. 너랑 수호자는 먼저 가. 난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을지 한번 볼게.
이건 징조야. 새로운 힘이 느껴져. 수호자한테 변화가 생긴 거야.
여행자가 어떤 무기든 주는 건 좋지만 활용 계획은 알려주지 않았네. 우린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최악이군.
하지만 우릴 직접적으로 돕고 있는 건 확실해요. 케이드를 보냈잖아요.
그거는 부족하네. 옛집에 있었을 때 무언가 내게 손길을 뻗었지. 어떤 새로운 목소리가 날 불렀어. 내 주의를 끌려 했지.
그건 사피아가 아니에요.
알고 있네. 베일에 쌓인 조각상이었어. 목격자의 성물이지.
그래서 어쩌시려고요?
자네도 목격자를 보았잖아. 우리에게 무슨 짓을 하려는지도 알고 다른 이들도 그렇게 가뒀을지 모르지.
안 돼요. 이건 미끼예요, 자발라. 목격자는 당신의 슬픔과 절망을 무기로 삼고 있다고요.
슬픔과 절망을 차단하는 방법 말고 자네가 알고 있는 게 뭐지?
그렇게 말하시면
들어봐, 자발라. 케이드는 우리가 여전히 여행자에게 통찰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이코라가 시도했던 것처럼 말이야. 수호자는 이전에 환영을 본 적이 있지. 아마 다시 보게 될 거다. 케이드도 지금 방법을 찾고 있고.
그것도 실패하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죠.
여행자는 당신과 우리를 선택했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곳으로 이끌어 주었죠. 당신이 빛으로 일어난 곳이요. 여기 도착한 이후로 당신이 발견한 새로운 힘이 더 강해지고 있어요. 당신도요. 우리의 승리를 위해 여행자가 힘을 주고 있어요. 어쩌면 자발라의 생각이 맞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아이코라의 말에 동의해요. 우리는 여행자와 소통해야 해요. 믿음을 가져야 하고 희망을 가져야 해요. 목격자가 우리를 갈라놓게 두어서는 안 돼요. 당신이 화력팀을 단단하게 붙들어줘야 해요. 우리가 서로 그러듯이요. 케이드와 까마귀를 따라잡고 연락할 방법을 찾아보죠.
케이드, 자발라는 예전과 많이 달라졌어. 네가
내가 죽었을 때 말이야? 괜찮아, 말해도 돼. 잠깐, 누가 통신에 들어올 것 같은데.
수호자, 자발라가 겪고 있는 믿음의 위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네. 그대도 그의 방황이 느껴지겠지.
위기? 아이코라, 자발라한테 위기는 공기 같은 거야. 지옥 같은 한 주를 보내고 있긴 하지만 내 말은 사령관이잖아.
우리의 친구가 아파하고 있어. 여행자는 우리 가족인 널 되찾아줬지만 목격자는 자발라에게서 가족들을 다시 앗아갔지. 자발라에게는 믿음을 위한 확실한 근거가 필요해.
나도 알지만 이 임무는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높다고. 헛된 희망을 갖게 하고 싶지는 않아.
희망은 사그라들게 내버려두면 거짓이 되는 거다. 제발 케이드, 나와 자발라를 위해서 성공해야 해.
그렇게 말하면 거절할 수가 없잖아.